자, 그러면 프린트에서 여섯 문제 중에 어, 삼 번, 오 번, 육 번만 풀이를 해볼게요. 자, 먼저 삼 번 문제부터 볼게요. 자, 이렇게 조건이 두 개가 주어져 있죠. 그리고 나서 자, 요식의 값을 구하래요. 그리고 일단 x가 다 무한대로 가는 좀 그런 문제예요. 그죠? 일단 자, 요 문제를 처음 만나면, 만약에 이 문제를 처음 오늘 네, 풀어본 친구들은 어려웠을 거예요. 네, 조금. 왜냐면 요 조건 때문이에요. 그리고 보통 이런 극한 문제 계산하는 문제에서 이렇게 발산하는 경우로 나오는 경우를 못 만나봤다면 이게 좀 어렵거든요. 네. 자, 이걸 어떻게 풀까? 음. 일단 계산한다는 건 사실은 수렴하는 값들을 이용한다는 얘기거든요. 그죠? 근데 지금 무한대로 가는 건 발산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저 발산하는 거를 수렴하는 걸로 좀 바꿀 수 없을까 라는 생각을 좀 할 수 있는데, 자, 여러분 무한대분의 일이 얼마죠? 영으로 가죠. 그죠? 영에 수렴해요. 그죠? 이 사실을 이용하면 되는데, 지금 역수를 취하면, 자, 여기다 볼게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얘가 무한대분의 일일 거 아니에요. 영에 수렴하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여기 일 번 그리고 요 이 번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좀 푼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 음. 우리 사실은 limit 에프엑스가 수렴한다면 그 알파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해서 여기 limit gx 값도 구할 수 있어서 문제가 아주 간단하게 풀리거든요. 근데 이건 좀 그렇게 풀리는 문제는 아니에요. 그렇게 풀리는 문제는 아니고, 자, 여기서 영에 수렴하는 걸 이용해서 일 번하고 이 번을 여러분 우리가 곱해 볼게요. 일 번하고 이 번을 곱하면, 자, 여기 써볼게요. 이거 곱하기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실제 수렴하는 값끼리 곱하면 되죠. 영 곱하기 삼, 그럼 영이겠죠. 자, 좌변을 이렇게 분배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죠? 얘가 지금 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f분의 g가 이에 수렴해요. 자, 그럼 이 사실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우리 구해야 되는 요 식을 분모 분자를 에프엑스로 나눠봐요. 왜냐면 우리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이에 수렴하는 거 알았으니까 얘를 나눠보면, 자, 앞에 거 나누면 f분의 g 되겠죠. 빼기 f로 나누니까 삼만 남을 거고요. 앞에 f로 나누면 일만 남을 거고요. f분의 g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F분의 G 얘네 다 얼마에 수렴하는 거예요? 얘 이에 수렴하잖아요. 그죠? 그럼 이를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삼분의 육, 칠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문제 처음 풀어본 친구들은 이런 아이디어를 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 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그림이 나와 있는 문제, 그리고 어, 우리가 이렇게 어떤 도형에서 뭐 길이가 나올 수도 있고 넓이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문제들이 좀 어려워요. 수능에도 자주 나오는 유형인데, 자, 같이 볼게요. 어떻게 할지. 자, 이렇게 쭉 주어져 있고, 지금 문제를 보면 여러분, 우리는 일단은 중요한 게 뭐냐면 요 피큐 제곱을 어떤 문자로 나타내는 게 중요한데, 식을 잘 보면 어떤 문자에 대한 식으로 나오면 좋을까요? 그렇죠? t가 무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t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는 거. 그죠? 요것만 하면 끝나요. 그 다음부터는 이거 진짜 쉬운 그냥 계산 문제가 돼요. 교과서에 나와 있는 아주 기본적인 문제가 돼요. 자, 그럼 피큐가 먼저부터 볼게요. 자, 피큐 봤더니 여기네요. 여기, 여기. 그죠? 여기. 자, 여기 길이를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는 게 우리 목적이고, 그럼 t를 찾아보면 t가 어디 들어있냐면 p라는 점에 들어있어요. 그죠? 그럼 써볼게요. t, 루트 삼 티. 자, 그럼 보세요, 여러분. 피큐의 길이를 구하려면 뭐만 알면 돼요? 그쵸? 우리 Q점만 구하면 끝나는 문제예요. 됐죠? 자, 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Q 구하는 것만 집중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할까? 그리고 나서 주어진 조건들도 보는 거죠. 그러면 일단은 자, M이 중점이라 그랬고 이렇게, 그죠? 그리고 수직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죠. 네. 이런 사실들을 잘 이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Q라는 점을 어떻게 구할까? Q라는 점 봤더니 X절편이네. 그죠? 그래서 요 지금 직선, 얘는 요 직선의 X절편이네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요 직선의 방정식만 구할 수 있으면, 그죠? 요 직선을 L이라고 할까요? L? 요 직선 L이라고 할까요? L? L이라는 직선에 우리가 방정식만 구할 수 있으면, 그죠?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자, 그럼 봤더니 M이라는 점이 또 L을 지나네. 그죠? 그래서 M을 일단 구해보면 M은 쉽죠? O, 오피의 중점이니까 이분의 일 T 이분의 루트 삼 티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한 점 구했네요. 그죠? 음. 그 다음 어떻게 할까? 이용하지 않은 조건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 수직이라는 말, 그죠? 수직을 이용하지 않았으니까 그러면 여러분, 자, 요 직선 있잖아요. 오피를 지나는 직선은 M이라고 할까요? 얘 M과 L이 서로 수직이죠. 그죠? 그럼 M의 기울기를 우리가 알면 L의 기울기를 알 수 있겠죠. 근데 M은 지금 보면 여러분 원점을 지나요. 그리고 이거 지나니까 X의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이니까 M의 기울기는 M의 기울기 그냥 T분의 루트 삼 티죠. 그러면 L의 기울기는 역수 하고 마이너스 곱하면 되죠. 그죠? 이게 되겠죠. 자, 그럼 끝났어요, 여러분. 자, 잘 보세요. 우리 L의 직선의 방정식만 구하면 되는데 두 가지 요소를 알았어요. 지나는 점, 그리고 기울기. 이거 두 개 이용해서 여기 밑에다가 식을 써볼게요. 자, 일단 y는 기울기 마이너스 음, 요거 루트 삼 약분되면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점, 요 M을 지나잖아요. 그죠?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요게 L이에요. 근데 이거 x절편 구해야 되니까 x절편 구하려면 y에다 영 넣으면 되죠? 그때 x값 구하면 되니까 얘를 몽창 넘겨서 얘로 나누는 거예요. 밑에 쓸게요. 그러면 좌변은 얘만 남고요. 넘어가서 나눠주니까 한 번 더 쓸게요. 여러분 잘 안 보일 수 있을까? 이거 곱하기 에, 루트 요런 느낌이죠. 그쵸? 그럼 어떻게 되나요? 루트 t, 루트 t 사라지죠. 그리고 루트 삼, 루트 삼 곱하면 삼이고 그래서 이분의 삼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 x가 이분의 일 t 플러스 이분의 삼이 나와요. 자, 거의 다 끝났어요. 자, 드디어 Q점을 구했어요. 해볼게요. Q점 여기 써볼까요? 조금 복잡한데 Q점이 이분의 일로 묶어볼게요. t 플러스 삼이에요. 콤마 영이에요. 됐죠? 그러면 이제 보세요, 여러분. 까만색으로 할게요. P점과 Q점, 이 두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공식 쓰면 되겠죠? 해볼게요. 그리고 우리 구하는 게 여러분 문제에서 음, 피큐의 길이가 아니라 피큐의 제곱을 구하라는 얘기거든요. 이게 루트를 없애주는 효과가 있겠죠. 자, 해볼게요. 그러면 자, P 좌표에서 Q 좌표 빼고 이렇게 제곱 더하기 y좌표끼리 또 빼면 되죠. 근데 뒤에는 영이니까 빼나 마나겠네. 이렇게 되겠죠. 여기 계산하면 사분의 일 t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는 삼 티 나올 거고요. 나머지 계산 안 할게요, 여러분. 일 차랑 이렇게 나올 텐데 왜 안 하냐면 이게 이제 문제를 보면 요거 구하는 거잖아요. 그죠? 요거 구하는 건데 다시 써볼게요. 이거 무슨 꼴이에요? 부정형 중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에요. 그죠? 오케이. 분모 몇 차예요? 이 차. 음, 분자 지금 여러분 계산해 본 거 이 차예요. 이 차. 이 차분의 이 차 계수만 중요해요. 그죠? 이 차의 계수만 중요하고 나머지 굳이 시간 아깝게 쓸 필요 없겠죠. 답은 삼분의 사분의 일이겠죠. 그죠? 답은 십이분의 일 되겠죠? 자, 마지막 문제. 자, 볼게요. 또 도형 문제죠? 일부러 좀 도형 문제 갖고 와봤어요. 좀 어려운 문제들 여러분 이제 연습하라고. 자, 일단은 아까랑 비슷해요, 여러분. 자, 요거 구하는 문제예요. 그죠? 그러려면 우리의 포인트는 뭐냐? 에프에이를 구하는 게 우리의 포인트예요. 그죠? A에 대한 식으로 나올 거고 에프에이가 뭔지를 봐야겠네요. 그죠? 자, 삼각형 오알큐의 넓이. 자, 요 삼각형이에요, 지금 여기. 그죠? 음영이 들어가 있는 넓이 구하래. 어, 근데 봤더니 그래도 삼각형이 예쁘네요. 직각삼각형이네. 그죠? 네, 밑변분의 높이네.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뭐 Q점과 R점만 구하면 끝날 것 같긴 한데, 그러려면 요직선의 방정식만 구하면 끝날 것 같기도 해요. 그죠? 일단은 그런 생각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주어진 조건들을 좀 고민해 볼게요. 일단은 자, 일단 A에 대한 식이기 때문에 에프에이가 일단 P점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 같아요. 그죠? P점이 이렇게 돼요. 그리고 자, B가 나와 있어요. 그쵸? 지금 보면 이 대 삼 뭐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죠? 음. 자, 어떻게 할까? 음, 일단 오피의 길이를 구해볼까요? 좀 지저분할 것 같은데, 그죠? 원점이랑 이르는 거리니까 그래도 어, A 빼기 영 제곱, A제곱 빼기 영 제곱이니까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네. 그게 뭐 많이 지저분하진 않네요. 그죠? A 플러스 A제곱 이렇게 나오나요? 오피의 길이가 일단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죠?
음, 이게 아니죠, 지금. 큰일 날 뻔했네. 지금 a 플러스 a제곱의 제곱이 아닌데 a로 나오겠네요. 그죠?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그러면 자, 비례식을 이용을 한번 해볼까요? 비례식을 이용하면 우리가 오큐의 길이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볼게요. 주어진 조건이 지금 오피 대 오큐가 이 대 삼이라며. 그죠? 그럼 오피를 자, 이렇게 쓰면 되겠고, 그죠? 오큐 모르고 이 대 삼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오큐의 길이를 A에 대한 식으로 쓸 수 있겠다. 그죠? 여러분 계산 잘 할 테니까 이렇게 해보면 이분의 삼 A 루트 일 플러스 A 제곱 이렇게 나오겠다. 그죠? 그러면 아, 일단 오큐 구했네. 아, 이제 많이 했어요. 그죠? 우리 오알만 구하면 끝나요. 그죠? 자, 우리 밑변의 길이 구했어요. 얘만 구하면 끝난다. 얘만, 얘만, 얘만. 자, 어떻게 할까? 아직도 고민해보자. 어떻게 할까요? 음. 주어진 조건 중에서 사용하지 않은 게 있을까를 고민해보면 될 것 같은데, 음. 뭘 이용하면 될까요? 음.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요거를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봐요. 우리가 P에서 수선을 이렇게 내리면 요 직각삼각형이 큰 게 있죠. 요 녀석이랑 요 녀석이랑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서로 이게 닮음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닮음비 쓰면 돼요. 봐봐요. 일단 오큐의 길이를 구했으니까 요걸로 좀 축소해 볼게요. 자, 그러면 요 Q의 좌표를 알 수 있죠. 일단 음수예요. 그죠? 여기다가 마이너스 곱하면 되겠네요. 그죠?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 A 루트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얘가 콤마 영일 거예요. 그죠? 오케이. 그러면 일단 여기는 A제곱일 거고요. 그죠? 여기가 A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 H라고 할게요. 여기 요 점을. 그럼 우리 이렇게 비례식을 세워요, 여러분. 요 밑변의 길이 대, 그죠? 이거 대 요, 요 작은 변의 밑변의 길이, 그죠? 큐오는 큰 거의 밑변의 길이, 그죠? 에이치피 대 오알, 여기, 여기, 그죠? 이렇게 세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볼게요. 큐에이치의 길이, 여러분, 큐에이치의 길이는 A 더하기 요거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좀 복잡하긴 한데 써볼게요.
이거 대 자, 오큐 오큐 오큐는 이거죠. 그죠? 는 자, 에이치피 에이치피는 높이니까 A제곱 대 오알, 오알은 모르니까 그냥 오알 쓰면 돼요. 자, 이렇게 좀 복잡하긴 하지만 여러분 일단 오큐를 구했어요. 그죠? 이거 내항의 곱, 외항의 곱하면 써볼게요. 오알은 음, 이, 이거 두 개 곱한 거를 자 볼게요. 이분의 삼 A 총 세제곱이 나올 거고 제곱이 나올 거고 나누기 얘가 될 거죠. 그죠? 분모에 이렇게 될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이거 분모 A로 묶어낼 수 있고 그러면 분자는 약분 될 거예요. 그죠? 그러면 바로 쓸게요. 여기 일 될 거고 음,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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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보면 일 더하기 뭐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이렇게, 그죠? 그리고 여기 삼 차가 아니라 이 차 되겠죠. 이렇게 따라오시나요? 그죠? 오알의 길이를 구했어요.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에프에이를 구하면 되니까 에프에이는 자, 이분의 일 삼각형 넓이니까 여러분, 그죠? 곱하기 밑변, 그죠? 밑변이 지금 여러분 오큐죠, 오큐. 네, 밑변 오큐가 이거예요. 그 다음 높이, 높이 엄청 복잡하죠. 얘예요, 얘. 음. 자, 좀 가늘게 써볼게요. 너무 두꺼워. 야, 이거 막, 이거 맞, 이거 과연 내가 잘 풀고 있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죠? 너무 복잡해서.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일단 이거 사분의 삼일 거고. 그죠? 그리고 다행인 거는 얘랑 얘랑 똑같은 녀석이에요. 그죠? 그리고 얘랑 얘랑 곱하면 삼 차 나와요. 써볼게요. A 삼 차 나올 거고요. 루트끼리 곱하니까 루트 벗겨질 거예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사분의 삼 그냥 보기 싫으니까 얘 그냥 앞으로 보내버릴게요. 앞으로 보내고요. 이렇게 사분의 삼 쓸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요게 A, 에프에이예요. 그죠? 근데 우리 구하는 게 뭐냐면 분모에 A, 아, 자, A 세제곱으로 묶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A 세제곱으로 묶어내면 A 플러스 일이에요. 그죠? 이렇게. 그리고 limit A가 영 플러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일단 A 세제곱이 여러분 사라져요. 고맙게. 그죠? 그래서 이거 번분수 계산해보면 사분의 삼이 있고요. 사분의 삼 그냥 limit 앞으로 보내버리자. 아, 귀찮다. 예, 사분의 삼 앞으로 보내고요. 본문에 써보면 이렇게 돼요. 일 플러스 a제곱. 여러분, 이 문제가 식이 복잡하긴 하지만 a가 어차피 영으로 갈 거거든요. a에 영 대입하면 깔끔하게 나와요. A가 영으로 가죠. 영, 영, 영 이렇게 와요. 그러면 일단 분자는 여러분 앞에 사분의 삼 곱하기 있고요. 분자는 일만 남아요. 그리고 밑에는 일 곱하기 요건데 음, 요게 일 더하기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오예요. 그죠? 그러면 답이 이거 역수취하면 앞에 사분의 삼 곱하기 오분의 이가 되나요? 그럼 십분의 삼 나와요. 그쵸? 음... 지금 어디선가 계산이 어... 계산이 지금 어디가 틀렸는데 십분의 삼이 더 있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어디서 계산이 하나 틀렸어 지금. 아, 오케이. 여러분 <clears throat> 여기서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있죠. 그럼 사분의 구여야 되는 거네. 그죠? 그 사분의 구에다가 또 이분의 일 곱하면, 그러니까 지금 이 전체적으로 지금 여러분 제가 요거 요거 곱한 것만 썼어요. 이분의 삼 한 번 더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분의 삼이 다, 다 들어가야 돼. 그죠? 이렇게 다 들어가야 돼서 결국에는 여러분 요 답에서도 이분의 삼을 더 곱하면 돼요. 그럼 이십분의 구 나와요. 됐죠? 마지막에 제가 조금 계산 실수를 하는 바람에 좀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답은 이 번. 이렇게.